반갑습니다. 완연한 이제 늦가을이네요. 단풍도 곱게 물들었고 국화꽃도 피었고 참 이쁩니다. 좀 있으면 겨울이겠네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게송 법화경 관세음보살 법문품에 나오는 겁니다. 자비는 새가 되고 계행은 우레가 되고 인자한 마음은 아름다운 큰 구름이 되어 감로의 법의 비를 뿌려주어서 번뇌의 뜨거운 불꽃을 소멸하니라. 관세음보살님은 자비롭고 인자한 마음을 갖추시고 또 우리 중생들이 괴로울 때 번뇌가 있을 때 관세음보살 이렇게 생각하고 부르면 우리의 뜨거운 번뇌를 소멸시켜 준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괴로울 때 관세음보살을 불러보십시오. 자, 오늘은 법화경 수희공덕품, 따라서 기뻐하면 공덕이 생긴다. 법화경을 듣고 법화경 좋네 이렇게 따라서 이제 기뻐하면, 그런 생각을 하면 공덕이 정말 엄청납니다. 네. 누구에게 뭐 금언, 뭐 궁전 이런 걸 다른 사람한테 시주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런 것도 복이 많이 생기는데 그것보다 몇 배, 몇 천 배, 몇 백억 배 더 공덕이 생긴답니다. 그렇게 기뻐하는 것만으로도. 그러니까 이 법화경이 경중의 왕이라고 하는 겁니다. 엄청난 위력이 있는 경이에요. 오늘 날씨 참 좋네요. <laughs> 자꾸 날씨를 보게 되는데 앞에 단풍나무도 멋있고 주위에 단풍나무가 참 멋있고 앞에 너무 멋있는 나무도 있네요. 수희공덕품. 수희공덕품에서는 이제 법화경 설하는 자리에 미륵보살이 이렇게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이 법화경을 듣고 따라서 기뻐하는 사람들은 얼마만한 복을 얻습니까? 이게 오늘 이제 묻는 주제죠. 물음 주제인데, 그래 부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어마어마한 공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제 어떤 사람이 법화경을 설하는 자리에 가서 법화경을 듣고 집으로 돌아가서 가족이나 친구에게 법화경이 이래해서 좋더라 이렇게 인연을 심어주는 그런 말을 합니다. 법화경에 대해서 좋더라 이렇게 말을 하면 그 들은 사람이 또 다른 사람한테 전하고 전하고 전해서 50번째 사람이 만약에 이 경을 듣고 법화경이라는 경을 듣고 따라서 기뻐한 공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처음 들은 사람, 전해준 사람의 공덕이 더 많겠죠. 50번째 들었던 사람의 공덕이 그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또 이 사람 말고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을 짓기 위해서 400만억 아승지 세계의 중생들에게 보물, 검은 유리 등 뭐 보물 이런 여러 가지 오락거리로 계속 공양을 올립니다. 또 그 사람들이 공양받은 사람들이 한평생 잘 살다가 또 이 사람이, 이 사람들이 이제 내가 공양을 바쳤는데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까 이제 부처님 법으로 인도해야 되겠다 해서 수다원, 사담, 아남, 아라한이 되게까지 합니다. 400만억 아승지 세계 사람들을 모두 아라한이 되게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공덕이 많겠죠. 보석도 주고 오락거리도 주고 한평생 잘 먹고 잘 살게 하고 아라한의 경지까지 오르게 하는데, 근데 아까 50번째 법화경을 듣고 기뻐한 사람 있죠. 근데 그 사람의 공덕이 더 크답니다. 어느 정도 크냐면 아까 그 대시주 있죠. 이 사람이 모든 오락거리로 400만억 아승지 세계 6갈래 중생들에게 보시하였고 또 아라한과를 얻게 한 공덕은 이 50번째 사람이 법화경의 한 게송을 듣고 따라서 기뻐한 공덕만 못하느니라. 100분의 1에도 1000분의 1에도 100천만억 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하며 내지 산수와 비유로도 알지 못하느니라. 이와 알다에 이와 같이 50번째 사람이 법화경을 차츰차츰 전하여 듣고 따라서 기뻐한 공덕은 한량이 없고 그지없는데, 하물며 맨 처음에 그 회중에서 그 법문, 법화경 법문 설하는 자리에서 듣고 따라서 기뻐한 사람의 복덕이야 더욱 수성해서 한량없고 그지없는 아승지로도 비교할 수 없느니라.
예. 법화경을 듣고 법화경 좋더라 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전하여 주는 공덕도 참 크다 이 말이죠. 예. 또 법화경을 위해서 저 성방에 가서 앉거나 섰거나 잠깐만 들어도 이 공덕으로 몸을 바꾸어 날 적에는 매우 훌륭한 코끼리와 말과 수레와 보배로 꾸민 연을 가지게 되리라. 그리고 하늘의 궁전에 오르리라. 멋진 곳에 오르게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법화경을 설하는 제 다른 사람이 오거든, 설하는 곳에 이제 다른 사람이 오거든 자리를 나눠 반 나눠 앉게 되면 그 공덕으로 몸을 바꿔 다음에 태어날 적에는 제석천왕이 앉는 곳이나 범천왕이 앉는 곳이나 전륜성왕이 앉는 곳에 앉게 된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하늘의 주인들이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말하기를 저기 법화경을 설하는 데가 있으니 함께 가서 듣자고 하여 그 사람이 그 말을 듣고 가서 잠깐만 듣더라도 이 사람은 그 공덕으로 몸을 바꾸어 다음에 태어날 적에 다라니를 얻은 보살과 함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가을 멋지게 만끽하세요. 아유, 이제 추워서 들어가 봐야 되겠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